한바탕 한 바퀴 삑 돌고 나면은 이렇게 또 나오는데, 아프리칸 봉숭아도 물을 싫어해요. 수분이 많은 거라 이것도 구십 퍼센트 수분인데 어, 이렇게 다 이제는 물렀어요. 비 장마가 많이 와서 이렇게 물러요. 제일 무서운데 와, 다 떨어졌어. 이제 이게 남아서 이게 마지막 피고 딱 몸체 가까이 뿌리 가까이에서 잘라주면은 또 새순이 올라오니까 한번 해봐야지. 이렇게. 근데 오늘은 요게 궁금해서 이렇게 둘러봤더니 이렇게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요. 꽃대가 올라와. 그래서 이렇게 주변을 한번 쭉쭉 둘러보니까 이렇게 나오고 또 나오고 저 뒤에도 있고 네 개는 보이는데 다섯 개, 저 속에도 하나 있다. 다섯 개. 뒤쪽은 안 되고. 언제 한번 요걸 음, 뭐를 놓아야 되나, 의자를 놔야 되나, 조금 하-, 올려야 되겠어요. 올려야지 이제 심비디움이 올라오면서 노란 심비디움이 작년에 일곱 개, 일곱 대가 올라왔던 거로 기억하는데 올해는 다섯 개는 보이는데 아직까지 지금 시작이에요. 음, 좀 의자를 놓고 이렇게 올리면 좀 나으려나? 그럼 저 소녀, 소녀상이 안 보일래나? 이렇게. 에이, 비가 나오니, 비가 오니까 또 들어가야 되겠어. 나도 비가 싫어요. 뭐 비 맞아가지고 뭐 이제 키가 클 일도 없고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이렇게 가야죠. 이게 이렇게 씨가, 우와, 동네 요즘에 이게 팜트리가 다들 이제 열매를 맞으니까 대추야자든 뭔 야자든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 어, 이것도 어, 좀 내놨더니 꽃이 피네. 음, 너무 안 자라, 이게 마르고 꽃이 안 펴서 에이, 품을 늘렸어요. 올해는 품을 늘리고 지금 내놨더니 이렇게 꽃이 피네. 오, 이쁘다. 이 꽃을 좀 진작에 좀 보여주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이것도 음, 화분 두 개 풍성하게. 이제는 큰 게 좋아요. 이게. 그리고 여기 용과가 얼마나 큰지, 요거, 어, 요거 이렇게 얼마나 큰지 요거 하고, 응?
여기 아래도 이렇게 크고 두 개. 저 위에 세 개는 아직 다 안 컸어요. 여기 세 개는. 이쪽에 다섯 개. <laughs> 다섯 개 해서, 어, 이렇게 여기도 다섯 개, 저쪽에 열다섯 개, 이십 개. 어, 좋아요. 여기 자몽도 큼직큼직하게 비가 오니까 얼마나 물을 많이 먹었는지 큼직큼직하게 자몽이 많이 컸어요. 이렇게 비 와서 좋은 녀석이 따로 있고, 음, 그래도 이렇게, 아, 위에 왁스 베고니아 죽은 게 아쉬워서 아까워. 어, 이것도 새로 나오는구나. 윈터 플라워. 음, 이 꽃. 어, 이것도, 어, 좀 손질해서 낡은 잎은 떼주고, 어, 이거, 어, 순이 많이 나온다. 이게 꽃이 많이 나올 거예요. 윈터 플라워. 음, 여기도 고구마, 고구마 농사가 잘 되나 속에가 궁금해 죽겠어도 참아요. 참아요. 이렇게 이거 노란, 노란 군자란인데, 아, 잘 피고 새끼가 하나, 둘 뒤에 하고 셋, 넷, 네 개를 새끼를 쳤어요. 음, 이거는 분가기가 참 애매하게 몸통 안에 있어가지고 참 놔둬보고 이렇게. 아, 수국이 완전히 수경재배가 됐네. 어, 대명석국은 또 저속에, 어, 고사리 뒤에 숨어가지고 묻혀가지고 보이지도 않아. 이렇게 여기도, 어, 저기 하나 있는데 베고니아가 어떻게 저기 가서 났는지 모르겠어요. 꽃도 장미도 너무 막 무거워서 하고 비가 또 와요. 비가 내려요. 음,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나갑니다. 이렇게 음, 또 대명석국 또 이, 이만한 가, 이 갈랑코야를 다 빼줬더니 이렇게 아직도 있네. 내가 안 치우니까 어쩐지 몰라가지고 <laughs> 놔뒀나? 음, 이렇게 꽃, 이게, 이게 나오는 게 꽃봉오리. 이게, 이게 가을 겨울 동안 쑥쑥 늘고 나와요. 이게, 이게 꽃봉오리 껍데기 어떻게, 어떤 게 있나? 이게 안 보여. 음. 이거 이렇게 멀리서 너무 가까이서 대니까 안 나오는데 꽃 두 개는 확보. 이런 게 꽃이 펴요. 긴기아놈, 덴드로비움, 긴기아놈 다 이렇게. 자, 이렇게 어, 꽃 필 준비도 돼 있고 꽃몽오리 준비해 있고, 미나리는 저렇게 그냥 해요. 가을인데 군자란이 여기저기서 막 그냥 다 피네. 와, 이렇게 중간이 없이, 어이구, 작년 화상, 아, 여름에 사십오 도 오십 도 할 때 다 화상 입어서 중간이 뚝 다 말라버렸어. 다 가지고 이렇게. 음, 이것도 대명석고 이렇게. 음, 꽃이 피겠지요. 이렇게. 음. 신비디움, 어, 올라오는 거 보니까 신비디움마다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될 텐데, 체크하고 꽃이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고. 음, 올 한 해 동안 없애질 못했네. 이렇게. 와, 이뻐. 이거 행운목 너무 이뻐요. 잘 주워왔지. 길거리 포행운목. 이것도 이십, 삼십, 이십 년, 삼십 년 키워야 이렇게 올라간다니까. 이게, 이게 마디마디가, 음, 이렇게 너무 이쁜데 이걸 왜 버렸는지 몰라. 음, 위로 올려야죠. 팔에 힘 좀 길러서. 커피, 커피나무 세 개, 어, 네 개, 이렇게 다. 오, 들깨잎이 너무너무 잘 자라가지고 꽃이 막 이랬네. 이거 갖다 줘도 애들 먹을래나? <laughs> 실을 수가 없겠네, 차에. 커피나무도 귀찮다고 하는데. 커피 하나, 둘, 셋. 근데 이게 뭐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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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자, 껍데기, 씨, 씨. 이 백, 박쥐가 이렇게 갖다 태태하고 와가지고, 참, 음, 저기가 지금, 팜추리 저 집이 지금 열매가, 어, 익었나? 그런 것 같은데, 열매가 매달린 것 같아. 익진 않았지만은, 나무 가운데 요게 까만 게 뭉탱이 있는 게 열매인데, 어, 어느 집에서 이렇게 익은 열매를 먹고서는 이렇게, 이렇게. 아이, 참. 이러니, 그러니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굴러다가 쓰레기통 옆에 이렇게 푹 빠지면은 이렇게 생긴다니까요. 이렇게도 뒤에도 이렇게. 음. 아이고.
아이고 참, 비 그만 왔으면 좋겠어. 너무 많이 와서 아이고 진짜 스크린을 다 해도 찌꺽찌꺽하고. 응, 자몽, 와, 이게 자몽이 이만큼 커요. 내 손에 들어오질 않을 정도네. 와, 이게 말도 안 돼. 음, 가지가 막 다 줄줄 늘어질 정도로 무겁게. 음. 한 대는 백이십 개라 이런 게 해가지고 자몽, 이 뭐지 그게 엑기스? 자몽차 만들 게 그것도 만들었는데 그것도 귀찮아요. 응, 해서 나눠줘야 되니까 귀찮아. <laughs> 귀찮아. 요건 벌써 익어가네. 익어가네. 이거는 쓰레기통에 쓰레기가 이렇게 넘쳐서 큰일 났네. 어, 목요일날 쓰레기통에 가져가는데 요거는 음, 그늘에서 이렇게 하면은 보라색이 나와요. 이게 보라색. 음, 보라색 백 뭐지 이게? 지고? 안돼. 제브라. 어, 이렇게 보라색. 이것도 커, 커피가 연글었어요. 많이 크, 연글었다. 커졌어요. 이것도 커피 연그른 게 보이네. 이렇게 양쪽에 있는 저게 저거하고 요거는 빨래집에서 가져온 거, 가운데 놈은 뒤뜰에 있던 거 똑같이 큰 건데 아무래도 정성이 부족했나 봐. 요거 요거 심비디움 요거를 내놔야 돼요. 햇빛에 내놔야지. 지금부터 어, 어, 이거 뭐가 보인다. 뭐가 보인다. 어, 꽃대 올라왔어요. 응. 이거 엄청 엄청 꽃이 큰 거예요. 꽃대가 여기 올라왔어요. 엄청 엄청 큰 꽃이라 어, 심비디움 이게 제일 큰 거. 화분도 크지만은 음, 하나, 하나만 나오나? 두 개 나왔는데 꽃이 엄청 엄청 커요. 어, 여기 있다. 오, 이만큼 나왔어. 하나, 둘, 항상 두 개 나오더니 올해도 두 개인가 보다. 음, 잘 자리 옮겨서 잡아줘야 돼요, 이제. 음, 좋아. 요거는 어, 반그늘에 이렇게 어, 보라색이 뒤, 뒤에는 보라색인데 그린 칼라가 이렇게. 음, 잡초. 저게 화원에 가면 다 돈인데. 여기 angel trumpet 이렇게. 우와, 아우, 나무 타는 냄새. 음, 이 공기 오염이네. 음, 공기 오염. 아, 이렇게 이제는 완전히 아, 장글이 돼서 나무, 감나무, 감 어디 갔지? 감 다 떨어지고 요거 남았던데 감나무. 하하하, 감나무 요거 더 놔둬도 소용없어요. 어. 이렇게 감 수확했어요. <laughs> 저건 놔두고 또 어디 뒤에 있을 텐데, 아이고 비 맞아서 들어가기 싫어요. <laughs> 감이 제법 커요. 이제 감, 감농장 갈 때 됐네. 이렇게 커요. 어, 이렇게. 이거는 남천. 꽃이 피고 열매 맺었다. 어, 첫 열매라 좀 작은데 남천. 단풍이 너무 이쁘죠 이거. 와, 너 혼자 이렇게 켰니? 완전히 노랑색. 와, 이게 한 뼘 더 넘는다니까. 이거 뭐 끝에서 끝에까지 이렇게 질리면은 완전 삼십 센티미터는 되겠어. 와, 너무너무 커. 얼마나 큰지 꽃이 이렇게. 어, 세상에. 음, 노란 것만 두 개, 핑크는 어, 꽃봉오리 이렇게 봉오리로 나와요. 꽃봉오리 나와서 이렇게. 음, 올해는 겨울에 요거 좀 잘라서, 어, 좀 쭉쭉쭉쭉 잘라서 수형을 좀 잡아줘야 되겠어. 잘라서 묻으면은 금방 뿌리가 나와요. 이게 수형 잡아주고 새끼치고, 핑크색은 귀해서 옐로우 이렇게 이렇게 한 바퀴. 요거는 이번 쓰레기, council 쓰레기 나갈 때 버릴 거. 아, 이제 정신없어. 안 쓰면은 버려야 돼. 음, 이렇게 내가 만든 파인애플 농장까지만 한번 체크하고 들어가지. 어휴, 지긋지긋. 자, 이거 지긋지긋. 잔디, 어휴, 지긋지긋. 잘못하면 개똥 밟아, 개똥. <gasps> 내가 이거 안 치웠더니 통에 물 고인 것 좀 봐. 물이 토해서 넘쳐. 파인애플이 요렇게 둘, 다섯, 일곱 이렇게 잘 커요. 어, 잘 커요. 응? 전번에 새끼 있는 거 어디다가 놨나? 없네. 응, 저쪽에 이렇게 파인애플 농장.
어이, 질척질척. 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질척질척. 월남고추, 월남고추. 완전히 고추 농사도 성공. 이게 웬일이야. 이게 며느리 어, 텃밭인데, 조그맣게 며느리가 쓴 텃밭인데 요 월남 고추 해놨더니 <laughs> 요거는 음, 레몬그라스. 레몬그라스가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요거는 바질, 바질, 민트 바질. 씨가 다 연그렇네. 씨나 받아야 되겠다. 꽃 피고 씨 받고. 음. 이렇게 또 하루 이렇게 체크하고 갑니다. 어, 이것도 막 그냥 잘라서 박아놓기만 하면 뿌리 내리는데. 음. 아이고, 와, 요거 나오는 거. 오, 요거 몬스테라 새순이 나오네. 새싹. 오, 전번에 자른 거 몬스테라 새싹이 나오네. 호호호호. 그러면 또 하나는, 또 하나는, 하나는 이쪽에서 했는데 저쪽에 하나는 나오는데 요거는, 요거는 아직 안 나와요. 아직 안 나왔어요. 요거는. 음, 기다리면 나오겠지. 요거 드라세나도 뿌리가 나왔는데, 뿌리가 나왔는데 이거 화분에다가 꽂아줄 뭐가 안 돼. 이거 어찌. 그래도 잘 견디고 있습니다. 기다려라. 아이고, 구석구석 엉망이네. 음, 이게 좋아서. <laughs> 요게 좋아서. 어. 루루 집에 들어가. 비 온다. 와, 이거 이렇게 갈랑코에 이거 어, 꽃이 피면은 안개꽃같이 너무 이쁜 꽃인데 정말 이렇게 어, 번지기가 새끼치기가 너무 쉬워가지고 온데 잡초처럼, 화원 가면 돈인데 잡초, 잡초가 됐어요 우리 집에. 요것도 꽃이 피고 져요. 요것도 한두 개 어, 이게 선인장 코너에 가면 팔던데 이게 십 년 넘게 키운 거니까 십 년이 뭐야, 이십 년이 다 되나? 이렇게 이 자리에서 히히히. 아이고, 비가 개일려나. 어, 내일은 잠깐 개인다고 했는데 내일 모레까지 이틀, 이삼 일은 좀 잠깐 반나절씩 개는데 비 좀 끝나주세요. 해 좀 주세요. 즐거운 하루.
시드니 OZGarden 안개비예요. Bye. 여기가 매년 감이 걸리는 곳이에요. 여기서 홍시가 되고 꽃감이 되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쁘게. 그래도 눈요기 좋아요.